미국 시장으로서의 진출이 확정된 상태에서 타 약물에 비해 공정 개발에 따른 불순물을 최소화해서 기술력에 있어 경쟁력이 있고, 또 다른 약품들에 비해서 냉장 외 상온에서의 보관이 가능하고 경쟁 약품에 비해서 보관 기간이 길다는 장점이 있어서 유통에도 더 유리한 면이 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의 가격 상승도 예상돼서 그만큼 매출 capa가 커질 것으로 예상되고 있고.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윤성욱입니다. 이 채널은 주식 종목을 추천하거나 투자를 권유하기 위한 채널이 아닙니다. 다만 제가 괜찮다고 생각되는 종목들을 발굴하고 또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시켜드리며 해당 기업의 성장 모멘텀이나 이슈, 또 리스크 등을 십오 분 내외의 영상으로 정리해서 여러분들의 투자에 참고가 될 만한 좋은 정보를 제공해드리고자 하는 목적으로 만든 채널이고요. 최근에 조회수가 조금씩 올라오기 시작해서 너무 행복한 시간들을 보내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여러분들에게 좋은 정보 제공해드리기 위해서 최선을 다할 테니까요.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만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잠깐 시간 내셔서 구독 버튼만 눌러주신다라고 하면 제가 세네 시간이 걸려서 요약하고 정리한 자료들을 여러분들은 십오 분 내외의 영상으로 받아보시고 또 그걸 여러분들의 투자에 참고하셔서 건강한 투자를 하는데 도움이 되실 테니까요. 일 초만 시간 내셔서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시간이 되시는 분들은 응원의 말씀이나 잘 보고 있다고 제가 인지할 수 있도록 아무 숫자나 뭐 자음, 모음, 뭐 한 글자라도 작성해서 댓글 한 번만 작성해 주시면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우선 제 투자 스타일을 매번 말씀드리고 있지만 저는 기본 분석을 베이스로 하는 가치 투자자입니다. 증시와 시황을 분석하고 해당 시장에서 안정적으로 성장 가능한 수익 모델을 갖고 있는지, 또 해당 기업의 재무제표는 건전한지, 그리고 매출과 영업이익, 영업이익률이 꾸준하게 상승하고 있는지, 그리고 부채 비율은 적당한지 등의 그런 재무 상황이 건전한 기업을 위주로 투자하는 투자자입니다. 보통 보유기간은 빠르면 삼 개월에서 육 개월, 최대 일 년에서 이 년까지도 가져갈 생각으로 투자할 종목들을 선별하고 있고요. 해당 영상은 정보 제공의 목적이 있을 뿐이지 투자 권유나 종목 추천이 아님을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립니다. 우선 오늘 소개시켜드릴 종목의 재무제표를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보시면 매출액과 영업이익 부분을 보시면 작년 일조 육천억이었던 매출이 올해 일조 칠천억, 내년에 일조 팔천억, 내후년에는 이조, 이조로 꾸준한 상승을 보여주고 있고요. 영업이익 또한 삼백사십사억이었던 게 육백억, 구백억, 천백칠십억으로 영업이익 또한 꾸준한 상승을 보여줄 것이라 예상되고 있습니다. 또 부채 비율을 보시면 칠십 퍼센트였던 부채 비율이 팔십 퍼센트로 조금 소폭 상승하긴 했지만 큰 문제가 되는 수준은 아니고요. 영업이익률 한번 보시면 이 퍼센트대의 영업이익률에서 매출액이 꾸준히 증가하는 데에 반해 영업이익률은 삼 점 사 퍼센트, 사 점 팔 퍼센트, 오 점 팔 퍼센트로 조금씩 증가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해당 종목의 차트를 한번 보시면 이십일 년도 초에 어제 소개시켜드렸던 휴메딕스와 같이 코로나 백신 위탁 생산 기대감을 안고 고점을 찍었다가 주가는 쭉 하락을 보이며 최근에 조금 들어 올렸는데요. 여기 보시면 백이십일 선을 살짝 터치하고 있고 해당 지지와 해당 선의 저항을 받으며 가고 있습니다. 근데 제가 볼 때는 앞으로 나올 호재들을 봤을 때 요 이십이만 원 라인까지 충분히 뚫을 수 있는 호재로 보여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왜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지 지금부터 함께 리포트를 보면서 분석해 보겠습니다. 자, 우선 함께 리포트를 보시면 희귀질환의 강자, 미국 시장 진출 가시화되었다라고 리포트 제목이 나와 있는데요. 보시면 해당 기업의 주력 상품은 알리글로라는 겁니다. 알리글로는 해당 기업이 개발한 정맥주사형 면역 글로불린이라는 아이브이아이지라고 이제 부를게요. 면역 글로불린 십 퍼센트 제제로 이십삼 년 십이월 에프디에이 시판 승인 후 지난 칠월 미국 내 첫 출시를 완료한 제품이라고 합니다. 해당 알리글로는 이제 앞으로 어떤 점들을 소개시켜 드릴 거냐면, 첫 번째, 불순물 중에서 혈전을 유발할 수 있는 인자를 공정 개발하여 구십구 퍼센트까지 제거하는 데 성공했다고 하고, 또 두 번째로 대량 생산과 그리고 실온 보관이 가능한 장점을 가지고 있고 안정적인 생산, 유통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또 미국 시장 침투에 중요한 대형 피엠비의 등재를 완료함에 따라 미국 시장 진출 후에 안정적인 매출 성장을 기대해 볼 수 있다라고 하는데요. 해당 부분들 하나씩 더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알리글로는 정맥주사형 면역 글로불린이라고 했는데, 면역 글로불린이 뭔지 한번 확인을 해보면, 면역 글로불린은 건강한 기증자의 혈장에서 추출해 만든 항체 혼합물로 일 차 면역 결핍증 환자에게 대체 치료제로 천구백이십 년대부터 현재까지 오랫동안 사용되어 온 항체 혼합물이라고 합니다. 면역 글로불린 제제의 주 타켓은 선천적으로 면역력이 저하된 일 차 면역 결핍증 환자로, 면역 결핍증 환자로 일만 명 중에 한 명꼴로 발생하는 질환이라고 해요. 근데 이천이십 년대 이후 바이오 기술이 눈부시게 발전했음에도 불구하고 일 차 면역 결핍증은 현재까지도 완치 가능한 치료제가 없어서 주기적인 면역 글로불린 주사제가 필요한 상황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삼 년 기준으로 미국의 면역 글로불린 시장은 약 구십삼억 달러 규모로 추정이 되고, 시장에서는 이천삼십 년까지 연평균 육 퍼센트씩 성장해 총 백삼십일억 달러의 시장을 형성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다고 합니다. 다음에 그래프를 보시면 미국의 아이브이아이지 시장 규모 및 전망이 매년 육 퍼센트씩 증가를 보이고 있고, 예상치는 총 이천삼십 년까지 백삼십일, 백삼십일억 달러 시장을 형성할 것으로 보고 있고, 또 가격 또한 이천이십이 년 구십일 불 정도 하던 평균 가격이 이천삼십 년에는 백십칠 불 정도로 오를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매출액이 꾸준히 증가할 수 있을 거라고 보여지고 있죠. 다음 내용을 이어서 보시면 면역글로불린 제제는 역사가 오래된 만큼 이미 미국 내에 진출해 있는 경쟁 제품이 열 개 이상 존재한다고 하는데요. 역사적으로 오래된 의약품이기 때문에 효능이나 안전성 면에 있어서는 다들 대동소이하다고 해요. 하지만 불순물 등 제조 공정상의 이슈로 제조 중단 및 시판 처리 사례가 있어서 각 경쟁사들은 공정 개발에 따른 불순물을 최소화함에 있어서 힘을 쓰고 있다고 합니다. 근데 지금 제가 소개시켜드리는 이 회사는 불순물 중에서 혈전을 유발할 수 있는 인자를 공정 개발을 통해서 구십구 퍼센트까지 제거하는 데 이미 성공을 했고, 해당 부분은 미국 시장 내에서 증가하는 수요와 차별화된 경쟁력으로 인해서 이십사 년에 육백억 원, 이십오 년엔 천오백억 원의 매출을 목표로 하고 있다고 합니다. 혈전 유전, 혈전 유발 인자를 구십구 퍼센트까지 제거했다는 것은 마케팅에 있어서 큰 긍정적인 요인으로 작용할 수 있을 것으로 판단된다고 하는데요. 우리 해당 당사가 실제로 미국 시장에 들어가서 그만큼의 시장 점유율을 보일 수 있는지, 그리고 또 그런 경쟁력을 바탕으로 해서 다른 시장, 다른 먼저 자리 잡은 약제들의 수요를 뺏어올 수 있는지를 확인을 해보기 위해서는 에이디엠에이 바이오로직스의 매출 추이를 살펴볼 필요성이 있는데요. 이는 왜 그러냐 하면 에이디엠에이 바이오로직스가 다른 이런 강한 제약사들이 포진해 있는 미국 시장에 가장 늦게 도전장을 내밀었던 업체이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지금부터 에이디엠에이 바이오로직스와 해당 당사의 알리글로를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부분을 보시면 에이디엠에이 바이오로직스의 대표 제품은 비비겜이라고 해요. 이천십이 년 십이월에 에프디에이 승인을 받았고 십삼 년도부터 판매되었지만 이런 여러가지 단백질을 포함한 불순물 이슈로 십구 년도 오월에 다시 에프디에이 승인을 받은 제품이라고 하네요. 아래 표를 한번 보시면 에이디엠에이 바이오로직스의 비비겜과 제가 소개시켜드리고 있는 종목의 알리글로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 복용량 같은 경우에는 비슷해요. 삼, 사 주마다 삼백에서 팔백, 삼백에서 육백. 근데 보관이나 유통에서 좀 큰 차이가 나는데요. 비비겜 같은 경우에 있어서는 냉장에선 최대 삼십육 개월, 유통기한 이십사 개월 남은 제품, 실온에서 최대 사 주까지 보관 가능하다고 해요. 하지만 우리 알리글로는 실온에서 최대 이십사 개월까지 보관이 가능하다고 하고, 하고 있습니다. 실온에서 최대 사 주까지밖에 보관이 안 되는데 우리 알리글로는 실온에서 최대 이십사 개월까지 보관이 가능하니까 유통에 있어서 되게 유리한 부분이 있겠죠. 그리고 아까 위에서 읽어드렸듯이 다른 부분들은 그렇게 큰 차이가 나진 않아요. 다음에 그래프를 보시면 방금 비교 도와드렸던 에이디엠에이의 미국 아이브이아이지 시장 점유율 현황에 대한 그래프를 한번 보시면 방금 비교 도와드렸던 에이디엠에이의 제품이 이 퍼센트 정도의 시장 점유율을 갖고 있습니다. 근데 가장 많은 점유율을 갖고 있는 게 타케다 그룹이에요. 타케다는 빅파마로 많이 언급해드린 적이 있죠. 점유율 일 위인 타케다의 젬마가드 리퀴드 매출을 한번 보시면 십구 년도에 이십억 달러로 시작을 해서 조금씩 오르락 내리락 하다가 이십삼 년도에는 이십사억 달러 정도의 매출을 보이고 있습니다. 반면에 에이디엠에이 바이오로직스의 매출 추이를 보게 된다라고 하면 매출 추이를 보면 십팔 년도에 천육백만 달러로 시작했던 매출이 급격하게 증가해서 이십삼 년도에 이억 사천만 달러까지 증가를 했어요. 이십사 년도 일 분기에만 해도 일억 팔천육백만 달러, 달러인 걸 보면 이십사 년도에 총 매출은 전년도보다 훨씬 더 증가할 수 있을 거라고 확인할 수 있죠. 이런 그래프들을 봤을 때 우리 알리글로가 지금 에이디엠에이의 비비겜보다 훨씬 더 좋은 효능을 갖고 있고 또 경쟁력을 가지고 있는 상태로 시장에 들어갔을 때 충분히 에이디, 에이디엠에이의 약품은 이기고 해당 부분만큼의 시장 점유율은 충분히 가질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또 다른 호재로는 국내에서 약가를 인상한다는 소식이 있는데요. 이 혈액제제의 원료인 플라즈마 같은 경우에 국내 헌혈 감소에 따라서 수급 불안정이 일어나고 있대요. 그래서 최근에 퇴장방지 의약품의 수급난의 근본적인 원인을 해결하고자 심평원은 해당 의약품들의 약가 인상을 단행했다고 하는데요. 다음의 내용으로 따르면 동일 수량 처방했다고 가정할 시에 약가 인상으로 인해서 연간 약 삼백억 원의 영업이익이 개선 효과가 기대된다고 해요. 국내, 국내에서 팔고 있는 약가의 판가 대비 약 다섯 배에서 여섯 배 높은 알리글로의 미국 진출 본격화로 영업이익률은 이십육 년 기준 오 점 육 퍼센트로 개선될 수 있을 것으로 전망하고 있고요. 또한 해당 기업의 주력 품목인 독감 백신의 계약금을 오십사 퍼센트 증가했다고 하는데요. 해당 기업의 주력 품목인 국내 독감 백신의 매출은 이천이십 년경에 해당 기업의 주력 품목인 국내 독감 백신의 매출은 이십 년도에 국내 경쟁업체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가 코로나 백신 생산 공백으로 인해서 이십일 년도에 최대 실적을 기록했으나 팬데믹 종료 이후에 계속 매출은 하락했었는데요. 그런 우려와는 다르게 이천이십사 년에 독감 백신의 국가 백신 계약 규모가 이천이십삼 년 천백팔십억 원에서 이천이십사 년에 천이백삼십육억 원으로 오 퍼센트 정도 확대되어 백신 원액에 대한 매출이 증가가 기대되고, 또 본 기업이 조달받은 계약금 또한 오십사 퍼센트 정도 증가했다라고 하네요. 해당 부분만큼의 매출 또한 증가될 거라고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한 헌터증후군이라는 희귀질환의 치료제가 있는데요. 해당 약품을 다국가로 진출을 시키, 진, 다국가로 진출시키는데 성공했다고 합니다. 해당 약품 같은 경우에는 이제 희귀질환에 대한 약품이기 때문에 희귀질환 약품의 특성상 국내 시장에서의 성장성은 제한적이고 외형, 선, 외형 성장을 위해서는 다국가 진출이 매우 중요한데요. 지금 현재 십삼 개국에서 판매하고 있는 해당 약품을 이천삼십 년도까지 총 이십구 개국에 판매를 확대할 계획이 있다라고 하고, 러시아랑 이집트향 수출은 이십삼 년도에 수출이 지연됨에 따라서 매출이 부진했으나 이 분기에 이집트 수출이 정상화되었고 삼 분기에는 러시아 수출이 정상화되어서 이십사 년도 수출은 사백사십억까지 회복될 것으로 전망한다고 해요. 보시면 내수는 조금은 제한되어 있는 상태인데 이제 수출이 늘어나면서 큰 규모로 매출 증대가 예상되고 있죠. 자, 이렇게 지금까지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린 종목은 바로바로 녹십자였습니다. 자, 녹십자 같은 경우에는 지금까지 말씀드렸다시피 미국 시장으로서의 진출이 확정된 상태에서 타 약물에 비해 공정개발에 따른 불순물을 최소화해서 기술력에 있어 경쟁력이 있고, 또 다른 약품들에 비해서 냉장 외에 상온에서의 보관이 가능하고 경쟁 약품에 비해서 보관기간이 길다는 장점이 있어서 유통에도 더 유리한 면이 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의 가격 상승도 예상돼서 그만큼 매출 캐파가 커질 것으로 예상되고 있고, 우리 알리글로처럼 시장에 가장 늦게 진출한 에이디엠에이의 매출을 봤을 때 해당 부분만큼의 매출 이상으로는 더 큰 시장 점유율을 가져갈 수 있을 거라는 기대를 해볼 수 있고, 다른 사업 부분에 있어서도 독감 백신의 계약금을 오십사 퍼센트 증가하여 받았고, 또 헌터라제라는 그런 희귀 질병에 대한 치료제도 다국가로 더 진출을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점점 더 매출을 낼 수 있는 시장의 캐파는 커지고 영업이익률이 증가될 걸로 예상되고 있기 때문에 제 생각에는 우리 녹십자는 여러분들이 앞으로 관심 종목에 넣어두고 주가 동향을 한 번씩 살펴보기에 괜찮은 종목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지금까지 녹십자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봤고요. 해당 영상이 도움이 됐다라고 하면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 윤성욱이었습니다.